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예수님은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하라고 하신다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찬미가 백육십 장 내 사랑하는 그 이름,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그 이름 참 복된 그 이름 내 귀에 음악 같아서 늘 듣기 원하네. 오 주님을 사랑 내 구세주 예수 주 날 사랑하니 나 주님 사랑해. 나 자유 주기 위하여 주 돌아가셨고 무죄인 구원하시려 주 보혈 흘렸네. 오 주님을 사랑 내 구세주 예수 주 날 사랑하니 나 주님 사랑해. 내 깊은 근심하시는 참사랑 내 구주 내 슬픔 참여하시니 비할 데 없도다. 오 주님을 사랑 내 구세주 예수 주 날 사랑하니 나 주님 사랑해.
칠월 이일 화요일, 예수님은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하라고 하신다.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주께서는 우리에게 조언하고 책망하고 간청하신다. 이 근엄한 책망으로 교회는 더 좋아지거나 결정적으로 악화된다. 주께서 바로 잡고자 충고하시는 목소리를 무시할수록 그분의 음성을 거절하고 싶은 마음도 커지고 결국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 여겼음이니라. 두 의견 사이에서 멈칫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께서 주신 빛에 소홀하지는 않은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 불신이라는 악한 마음을 하나도 품지 않도록 단단히 주의하라. 그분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모른다. 유대인의 가장 큰 죄악은 주어진 기회를 무시하고 거절한 것이다. 예수께서 보실 때 오늘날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이들은 비열한 배은망덕, 허울뿐인 형식주의, 위선적인 거짓, 바리새인의 오만과 배신에 빠져 있다. 감람산 꼭대기에서 그리스도는 세상 끝날까지 존재할 회개하지 않고 배은망덕한 이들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다. 영혼의 성전이 불경한 거래가 오가는 곳으로 바뀌었다. 사람들은 이기심, 돈, 사악함, 질투, 교만, 정욕을 버리지 않는다. 그분의 경고는 거절당하고 조롱당했고 그분의 사절단은 무시받으며 그분의 말씀은 부질없는 이야기로 취급받는다. 예수는 자비를 담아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은 깨닫지 못했다. 그분은 엄숙하게 경고하셨지만 사람들은 이 경고를 거절했다.
오래도록 믿음을 자랑하며 여전히 겉으로만 그리스도를 높이는 이들에게 간청한다. 스스로 영혼을 속이지 말라. 예수께서는 온전한 마음을 소중히 여기신다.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보시는 것은 충성스러운 마음뿐이다. 교회 증언 오 권 칠십이에서 칠십삼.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일본의 정의권 스즈키 에리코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삼육학교 교직원의 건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양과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양처럼 연약합니다. 이 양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양은 멍청합니다. 양은 어리석습니다. 우리는 서커스를 보러 가면 잘 훈련된 코끼리를 볼 수 있습니다. 잘 훈련된 사자, 호랑이, 말 또는 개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훈련된 양은 절대 볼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양은 어리석어서 혼자서 집에 돌아오지 못합니다. 양은 점점 더 집에서 멀어지다가 결국에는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그러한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는 집을 잘 찾아옵니다. 말도 집을 잘 찾아와요. 소도 집을 잘 찾아오는데 양은 멍청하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잘 알지 못합니다. 목자 없이는 멀어져 갈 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을 떠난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뿐입니다. 우리는 목사가, 목자가 필요합니다. 잠시만요. 저는 학교에서 성적도 좋았고요. 사업도 하고 있고요. 저는 변호사고요. 의사고 기업가입니다. 여러분, 어떤 존재이든 예수님 없이는 우리는 결코 생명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양과 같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의권, 스즈키 에리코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본에서 사역을 할 때에 어, 그들의 건강에 함께해 주시고 그곳에 있는 삼육학교 교직원들의 영적인 그리고 육적인 건강이 나날이 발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